오늘은 서강 돌밭에 와 있습니다. 물에 안 들어갔고요. 넓은 돌밭이 있어가지고 돌밭을 한번 살살 뒤져볼까 하고요. 이게 저희가 올챙이석이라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? 꽃돌 나오는 곳이라서 꽃돌인 것 같은데 아닌가? 맞아요, 꽃돌이에요. 근데 뭐 폭포 같은 것만 있어가지고 작품이 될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큼지막한데 구름이 끼니까 덥던 날씨도 조금 시원하네요. 하루 종일 이랬으면 좋겠어요. 아우, 이제 여름철이 돼가니까 돌밭이 너무 덥습니다. 아따, 요것도 아, 참 석질 이런 곳에 그냥 문양이 잘 들어가면 기가 막힌다. 차돌에 먹물색이 한 개가 안 보이네요. 돌밭이 꽤 넓어요. 꽤 넓은데 기대감이 좀 없죠? 기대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.
혹시 그래도 또 빠진 게 있을 수 있으니까. 이런 것도 석질 모양이 다 좋은데 문양도 없고 아무것도 안 되네요. 솔직히 문양 같은 거는 동강에 볼 게 많지 서각엔 제가 봤을 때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꽃들 좋습니다. 바위에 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강풍이 불어가지고 나무가 그냥 다 휘네요. 휘어. 응? 야, 어쩜 이렇게 강풍이 세게 불을까? 아, 근데 위에가 크랙도 가고 조금 지저분하네요. 내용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, 아, 그거 참 아깝다. 아, 이거는 차돌이라서 누가 캐갔네요. 아, 색깔이 좋습니다. 이야, 누군가 서 있는 모습 같은데 물 뿌린가 물 뿌리지 않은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. 참 아름답습니다. 너무 커요. 패스. 파기도 힘들 것 같고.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나갔을까, 이곳을. 더욱이 꽃돌 나는 산지다 보니까 꽃돌인데 뭐가 안 됩니다. 요새 꽃들은 상당히 커요. 사이즈가 큰 게 좀 나오는 것 같은데, 이것도 뭐 나무 두 그루로 볼 수 있겠지만 그거 보고선 가져가자니 그렇고. 아, 여기도 또 꽃. 아, 참. 이것도 꽃들이네. 나무로 나왔어요.
아, 나무는 잘 나왔습니다. 조금 나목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야, 욕심은 나지만 일단 패스. 여기도 숨어 있네요. 여기도. 근데 상당히 거칠어요. 캐보겠습니다. 상당히 거칩니다. 요런데 명석이 한 점 숨어 있으면 기가 막히겠구만. 이건 목문석 같아요. 옛날에 목문석도 인기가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 뭐 목문석 별로 안 찾는 것 같습니다. 차돌에 먹물 들어간 건 다 주워간 것 같은데 목문석이 하나도 안 보여요. 돌은 뭐 무척 깨끗합니다. 작년 여름에 장마에 이렇게 휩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계속 비를 맞고 눈비를 맞고 있었으니 돌밭이 이렇게 깨끗하네요. 그냥 보기만 해도 좋네요. 굳이 가져가지 않아도 자연에서 감상하는 게 진짜 아름답습니다. 듬직하니 뭐 정원이 뭐 따로 있습니까? 이런 데 나와서 감상하면 이게 내 정원이지. 그렇지 않나요?
아이고, 색깔 좋고 꽃돌 색깔 좋습니다. 이게 바로 내 정원이죠. 이런데 파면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. 되는 건 없습니다만 꽃돌들을 많이 주워놨네요. 이 밑을 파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강바닥을 슬슬 캐는 맛도 재밌을 것 같고 힘은 좀 들겠지만 이건 뭐 장담하건대 여기 파면 100% 나옵니다. 100%. 저는 뭐 힘이 들어서 못하지만 힘 좋은 분들 오시면 파면 될 것 같아요. 뭐 어차피 장마집은 다 파쳐질 건데 뭐 이거 파면서 돌 좀 지속한다고 해가지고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마음 놓고 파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나 어디인지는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곳을 알려주는 걸 아주 싫어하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. 날이 또 햇볕이 나니까 구름 속에 있던 햇님이 살짝 나와버리니까 상당히 뜨겁습니다. 아무래도 물에 들어가 시원할 것 같아요. 참 석질 좋고 큰 등치가 있네. 이렇게 큰 등치가 있네.
사이즈가 좋으면서 그림이 명품이면 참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요. 뭐 물론 모암도 좋아야 되고, 이건 그냥 호박돌인데 좋네요. 어이구, 이거 보세요. 입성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. 왔다야. 호박돌이 또 여기도 큰 게 숨어 있고, 지금 좀 차들어갖고. 수석을 사랑하시는 분들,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, 휴일날이 되면 자연으로 오세요. 그리고 즐기세요. 힐링됩니다. 그리고 하루를 보내고 가면 몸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세필. 이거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, 그죠? 이 밑자리로 가고 세필 잘 나온 것 같은데. 아, 이거 뭐 이게 정상이라고 하면 요건 절벽으로 보면 되겠어요. 그죠? 야, 세필이 참 짙게 잘 나왔네. 누가 나중에 원하시면 제가 오게 되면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것으로 탐석기 마무리하고요. 여기 올챙이석, 올챙이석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올챙이석이라고 하겠습니다. 네. 탐석기 즐겁게 보셨다면 처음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음 탐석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